안녕하세요. 오늘도 99일로 돌아온 Tataku입니다. 제가 Tataku 모시고로 캐릭터 한번 저희 프로필로 바꿔봤는데요. 어떠신가요? 비슷한가요? 아, 이거 만드는 로벅스를 좀 많이 썼어요. 오, 집을 털어줘 볼게요. 어허, 늑대! 빠샤 빠샤! 오래된 손 잡는 것 같고요. 자, 이제 집은 거의 다 턴 것 같으니 다른 데로 고고싱! 이제 철도 파밍한 것도 넣어주고, 불레벨이 없다! 우선 다 갈고, 빨리 나무 캐, 빨리 나무. 어이구, 아이, 그럴 시간에 석탄, 빨리 캠프파이어, 캠프파이어, 나무도. 정말, 아이, 정말 내가 못 살아. 됐다. 이렇게 불을 대비해 석탄도 많이 파밍을 해준 다음, 좋은 대로 나이트! 아이고, 석탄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역시 오늘 매번 쩌는데 왜 이렇게 연료운이 좋아? 역시 난 행운아. 1일차부터 아이도 구해줘야지. 이번 1시간 아래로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하하, 따다다다다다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두 번째 아이도 구하러 고고싱. 어? 근데 왜 이렇게 매분이 좋아? 불안하게? 아니, 불안하게 매분이 좋네. 헐, 또 광산이야? 헐, 오늘 내 운세 무엇? 어쨌든 좋은 거면 나야 좋으니. <laughs> 어쨌든 석탄 연료도 캐주고. 어허, 내가 또, 잠시만, 이건 좀 아니잖아. 이건 좀 아니잖아. 이건 좀 아니잖아. 이건 좀 아니잖아. 얘들아? 얘들아? 꽥. 자, 여러분, 다시 시작했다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Tataku입니다. 아무 일 없던 척. 자, 아까랑 똑같지 않은 것 같다고요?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아까랑 똑같은 거 본 사람 있다고요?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거짓말 하겠어요? 아이를 구하러 가볼게요. <laughs> 역시나 저는 코다이로 아이를 아주 잘 구하네요. 오늘은 1시간 언더의 꿈입니다. 안 말해주셨으면. 아이, 그리고 연료도 파밍해볼게요. 신도들도 야물딱지게 싸우고. 연료, 연료, 내 사랑 연료. 내 사랑 연료야. 내 사랑 연료야. 분명 아까도 1일차지 않았냐고요? 아이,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이부터 구할게요. 자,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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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누가 여기서 아까 전에 아이 구하다가 죽었다고요? 누가요? 일단 전 아닙니다. 자, 아이도 구해주고. 자, 집으로 돌아와서 토끼발 거래해야지.
아이, 토끼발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거래용. 자, 그 다음은 화삼지옥 털기! 엄청난 스킬로 신도들 다 피해주고잉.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용암 상자를 먹을 수 있단 말씀. 지옥 가방 나이스! 석탄도 먹고 내려가서 다른 집들도 털어줘 볼까? 이 집주인은 뭔데 이렇게 연료를 많이 두고 갔대? 아, 집도 털어줘야지. 오, 연료 나이스! 철도 챙겨주고. 자, 던져. 아이, 다시 꼬린. 자, 다 갈아뿌려. 맵도 만들고, 낡은 침대도 만들고, 나침반도 만들고, 나침반, 침대. 자, 연료도 파밍해주고, 붕대, 각종 파밍 해준다. 오, 셔클베럴 나이스. 하하, 집에 들어왔. 내가 집에 왔도다. 어허, 이 정도면 블레벨 6 찍을 수 있겠는데? 아닌가. 이 정도로 부족한가? 어쨌든 파밍을 해주고, 아이도 구하러 와야지. 어디로 내가 왔다냐? 역시 난 너무 착한 것 같아. 모르는 아이들도 구하러 와주고. 어쨌든 아이들도 구해줘야죠. 아이, 정말. 아유, 거참 아이들은 뭐 곰도 키우고 늑대도 키우고 알파 늑대도 키우고 곰 6마리 키우는 사람. 오, 루비 상자. 오, 나이스. 전기톱 갈아버려. 갈가. 이제 연료도 불에다가 슝슝슝. 자, 다음은 나무 캐주기. 나무를 뚠뚠 캡시다. 뚠뚠. 아하이, 나무를 아주 야물딱지게 캐주겠어. 나이스. 좋은 침대. 아, 오늘 speedrun 생각보다 일이 참 잘 돌아가는데. 아하, 신도들도 야물딱지게 사주고. 내일은 어디를 가볼까나? 내일은 뭘 해볼까? 자, 타이어도 구해주고 연료? 붕대? 야, 상자가 없잖아. 괜찮아. 연료 캐스터나가 있으니까. 여기도 연료 캐스터나도 있네. 여기도 연료 캐스터나가 있잖아. 아야, 누가 나 때리래? 아잉, 아포. 어쨌든 집에 와서 다 갈아버려.
이거 두 개쯤이면 되겠다. 역시 난 똑똑해. 아이, 사슴아, 사슴, 아이, 사슴이란다. 순양아, 제발 오지마, 제발 오지마. 칼로 싱싱싱 베어버려. 나의 은신처이자 신도들 털이범. 자, 그리고 이쪽에서 나오지. 헛, 헛, 헛. 여러분도 이렇게 요새를 많이 털다 보면 자리를 외워버릴 거예요. 역시 저처럼 많이 싸워봐야 하는 거예요. 컴퓨터처럼요. 피가 없는데? 빨리 피신, 빨리 피신. 피가 없는데 너 어떻게 살아남은 거지? 어쨌든 쿠나이와 칼로 신도들 창창창. 우선 소총으로, 아이, 못 쓰겠다. 아이, 우선 피하면서 쇽, 쇽, 쇽 하고 이 녀석들은 쿠나이로, 쿠나이 얼굴 마사지. 하, 카타나 맛 좀 봐라. 아니요, 나는 제 Tataku라고 해. 너희들을 죽여줄 거야. 허허, 왔다 갔다 못 잡겠지? 하, 이 정도는 나에게 식은 죽 먹기지. 하, 이 정도는 나에게 식은 연어 죽 먹기와 다름도 없기도 하지. 하, 이 정도는 뭐 껌먹 누워서 떡 먹기랄까? 응, 아슬아슬하다. 아무 일도 없었어요. 저 절대 붕대로 막 해가지고 쪼잔하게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그쵸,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주고, 이 쿠나이가 3개밖에 안 남았네. 아이고, 어쩔 수 없지. 어이구, 전술 사탕 총 나이스. 어이, 곰들아 일로 오렴. 하이미가 만나게 유통기한 지난 요거트로 팩해줄게요. 어허허, 쭈쭈쭈쭈쭈. 아, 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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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다. 나노, 나노. 이렇게 로맨틱한 하루를 보내고 있었는데, 거대한 침대도 만들고, 자, 나무도 다 갈아버려. 이제 다음으로 거대한 침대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다음으로 갈 때는 화산지역! 화산지역에서 제물로 바칠 신도들 좀 싸워줄까? 자, 신도들 하나둘씩 모으다 보면 만나지겠지. 자, 여기 있는 신도도 살금살금 조심조심. 자, 여기도 저기도. 오늘 공격 들어오니까 이 신도들도 다 제물로 바쳐야겠다. 어허, 난 역시 똑똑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이제 이것도 담아가지고 내일 아침에 되면 가야지. 아, 그 전에 신도들 몇 마리만 더 쌓아야 해. 이 신도들이랑 그리고 또 누굴 싸우지?
아, 얘가 우리 위에서 나를 공격하고 있었잖아. 이렇게 피신해서 턱턱 이렇게 싸워주면 금방 해결이라고. 하, 이 따위는 나한테 아무것도 아니지. 아프다 아파. 이제 여기 있는 신도들도 마무리 정리해주고 신도들 담아가지고 이제 제물로 바칠 시간. 신도들아, 좀 뜨거울 거야. 호르르 하르르 하르르 하르르. 짠! 그러면 나에게 어마무시한 재물이 나오지. 또 바치러 가볼까나? 오, 지역석궁 나이스! 자, 이 정도면 됐겠지? 그래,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다 갈아버리고 숲파편의 보석은 못 갈까? 그냥? 그러면 나무도 다시 갈아버려. 갈갈. 자, 다이아몬드 2개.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50일째를 보내면서 평화롭네. 너무 평화로운 거 아니야? 요즘 너무 평화로운 것 같아. 이제 나무도 캔 거를 집에다가 갈아줄 시간. 자, 나는 나무를 캐는 자, 연료를 파밍하는 자. 블레빌이 없었네. 다행히 석유 배럴이 있었어. 자, 나무도 다시 가르르. 자, 뭘 만들까? 공이형 벤치, 시간 가속기를 만들어야 하는데. 아이, 빨리빨리 나무를, 이 신도 같은 누구신지 모르겠는 사람들 안에 있는 사람도 싸워주고, 이제 이런 각종 신도들을 모아서 다시 거래를 해서 이제 숲의 보석을 얻어서 시간 가속기를 만들어 볼까나? 이 애들도 시간 가속기에 필요한 준비물이지. 이렇게 신도들을, 어이구, 뭐지? 신도들 다시 넣으러 가볼까나? 신도들아, 불타렴. 자, 둥, 둥, 땅, 둥, 땅. 숲파편의 보석. 또 뭐가 나오지? 안 나왔구나. 어쨌든 신도 열 몇 마리 재물을 바칠 거야. 자, 뭐가 나오려나? 아이, 지옥석궁 이미 도구가 있는데. 아이, 정말. 어쨌든 숲파편의 보석. 철이랑 그게 좀 부족하네. 뭐 요새에 가서 숲파편의 보석을 얻으면 되지 뭐. 자, 이렇게 이제 나머지는 칼. 숲파편의 보석이랑 그리고 숲파편의 보석. 자, 이제 숲파편의 보석을 만들어서 시간가속기를 만들 수 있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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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부족해? 어? 어? 한 개 어디 갔어? 한 개 어디 갔어? 어디 갔냐고? 내 숲파편의 보석 내라! 만들 거라고, 만들 거라고, 만들 거라고!
멍. 나빴어. 뚱뚱 두둥 뚱뚱 뚜두둥. 드디어 결전의 순간이 온 건가. 마지막으로 신도들아, 너도 나의 마지막 시간이구나. 자, 너도 나의 마지막 시간이니 즐겨라. 마지막으로 나에게 할 명언은 없는 거지? 결국 시간 가속기는 못 만들고 99일을 달성했고 1시간 반 이것도 실패야. 하! 아, 신도들아, 너네 먼저 가. 아이 진짜! 아, 왜 나만! 왜 맨날 나만! 숲 파편의 보성 내놔. 나도 뛰어들 거야. 나도 뛰어들겠어. 준비. Tataku 선수 용암에 다이빙 준비를 합니다. 자, 다이빙! 짜증나! 네.